자, 오늘 카메라가 좀 이상한 관계로 일 경기 일 쿼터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안 돌아가네. 까비스. 아우, good shot.
엉덩이 만졌어. 저 새끼 엉덩이 만졌어. 남자 엉덩이.
오, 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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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block. 아, 김재환, 아까비. 타이밍을 놓쳤어.
더블 드리블. 김재환 더블 드리블 했어요.
김재환 오늘 칩 이상한가 봐. <laughs>
아, 서설 선수 너무 상체에 힘을 썼어요 방금.
하체에 힘이 없는 서성일, 어이없는 트래블링.
현홍대 예리하죠.
아, 걸렸어요. 아, 서성일 뭐죠 오늘?
아, 이연속 실책. 서성이 이연속 실책을 했어요.
아, 나이스.
아,
역시 우리 농구기계 보급형 고어진 김기성.
야, 두발 정리 예쁘게 하고 있는 서성이 실책하네요.
Nice cut, nice cut.
파이브 터치아웃.
아, good shot. 아, 이 실책을 바로 점수로 만회하는 우리 서성일.
보통 아니네. 개활 거. 개활!
아, 오늘 김재환 선수 이 슈팅, 슈팅이 자꾸 늦어요. 아,
아! 칠 번 터치아웃!
아, 이게 원래 되게 부드럽게 움직일 건데.
아니, 형님. 저, 언제고 저번 팀대 안 되다가 대가리 잡고 돌렸다. 쓰리! 오, 제와이 리바운드. 미들슛. 아, 또 리바운드. 야, 득.
아,
아, 아, 아, 아. Red ball! Red ball. 애매하면은 아무나 불러. 다음에 화이트 부르지.
다 몰리다, 다 몰리다. 어.
아,
아하. 더블 드리블과 트래블링이 난무하는 일 경기 일 쿼터.
야, 개판입니다, 개판. 뭐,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아, 아, 과연 서성이 달라고 합니다.
아, 뚫었어요.
아,
아, 나이스.
김기한 선수 야루면서 전신 선수 슛을 했어요. 줄까 말까, 줄까 말까.
내가 해야지.
박진철 선수 코트 위에 있습니까?
아우, 까비.
레드 볼. 오, 박진철 선수.
서성이 충분히 거리를 벌리고 이 점 슛.
점프.
아, 실패.
어,
하지만 리바운드. 자, 다시, 다시 경기를 조율하는 지현용.
김기한 선수
어! 아,
파울.
김기한 선수 들어갈 때 파울이 있었네요.
저는 현홍대 선수가 안 부르면 안 부릅니다. <laughs> 욕은 홍대에게. 김기한 선수 부쩍 외로워 보이는 슛이에요. 친구가 장가를 갔거든.
아,
여름이면 따라가요, 김기한.
이제 곧 품절남.
동생들 다 가는데 저 보세요. 일 번 선수, 삼십 번 선수 영 외로워 보입니다.
아하. 자, 남은 시간 일 분 십삼 초.
어, 무브, 무브. 아우. 전신이 전매 특허 아이야 샷 나왔죠. 아이야 샷.
이십오 번 flopping 경고.
리로드 안영준 우리 전신이
삼한대회를 나갔는데 우리 팀 센터가 flopping 경고를 받았어요. 우리가 코트 밖에 갖고 야, 하지마 경호야 그런 거 하지마 이랬는데 임마가 알아?
계속 하다
그랬더만 심판이 우리 벤치를 보면서 골드피쉬 몇 번 flopping 경고입니다.
경고. 어, 어, 카운터예요, 카운터.
카운터예요, 카운터예요. 야, 마치 릴라드 같은 기라드. 기라드 하면 또 제라드죠.
삼십 초.
기성용 기라드.
아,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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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재한 선수 오늘 지금 칩에 이상이 있나 봐요. 지금 갈 길을 갈 길을 못 잡아요 지금. 아, 하지만 농구기계 우리 김기성 선수가 착실하게 득점을 해주고 있네요.
아, 십삼 번 선수에게 라인 아웃 없다고 얘기해줘야 돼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뾰.
오, 과연.
일 경기 일 쿼터 종료.